지방에 사는 시누이가 한 달에 한 번씩 서울에 뭐 배우러 온다면서 일주일씩 우리 집에 있어도 되냐고 하더라고요. 언니, 제가 학원 안 가는 시간엔 우리 조카 민수랑도 놀아주고 언니도 그 시간에 운동 좀 다니고 우리 같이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그래요 하며 애교를 부리길래 그래, 가족인데 좋은 게 좋은 거지 했어요. 처음에는 저녁에 아기도 봐주고 맛있는 것도 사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재미있더라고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세상에 세상에 아주 밤늦게까지 술 마시고 들어와서는 욕실에다 모든 흔적을 남겨놓고 치우지도 않더라고요. 방은 돼지가 울고 갈 정도로 엉망진창이고 언니 화장품 좀 빌려주세요 하면서 제가 선물 받은 고급 화장품을 듬뿍듬뿍 바르질 않나, 언니 혼수로 받은 그 가방이랑 주얼리 저 한 번만 빌려주세요 하면서 안방을 막 뒤지고 다니더라고요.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시누이에게 한마디 했습니다. 아가씨, 다음 주부터는 우리 집에 오지 마세요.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, 정말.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